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치계의 뜨거운 이슈, 김경수 전 경남지사의 복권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번 광복절 특사로 김경수 전 지사가 복권되면서 그가 다시 정치 무대에 나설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복권 결정에 대해 여당 내에서 상반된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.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복권에 대한 불만을 숨기지 않으며 공감하기 어려운 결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김경수 전 지사는 복권 이후 우리 사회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지 고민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는 그가 향후 정치적 행보를 재개할 준비를 하고 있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. 이번 복권 결정은 민주당 내에서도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재명 전 대표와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또 김경수 전 지사가 그의 정치적 입지를 어떻게 다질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은 그가 다시 정치 무대에 서게 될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. 여러분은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